안녕 친구들! 오늘 제가 할 리액션은 바로 블랙핑크 24/365 with BLACKPINK 에피소드 5번째입니다. 오늘은 조금 많이 슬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눈 비교 해야 되는 거죠.
이걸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걸로 할게요.
저번에 저거 너무 웃겼어요.
좋아져. 저는 이거요.
얘는 다 된 것 같고.
잘 먹겠습니다. 승진을 위하여.
다시 봐도 맛있겠다.
너무 좋다. 그치?
응.
내가 고르길 잘했지.
네.
데뷔하고 술 마시는 건 거의 처음 보이는 모습 아닌가?
하나, 둘, 셋. 짠.
와우, 진짜 술인가요?
이게 알코올 많이 들어있나?
커피 우유. 오, 나이스.
오, 들어있네.
달아요, 달아요.
초코 우유 맛인데?
맛있어.
치킨 같은 건 많이 안 시켜 먹었어, 생각해보면.
응, 맞아. 난 제일 생각나는 거는 scrambled egg and strawberry jam.
맞아. 아, 맞아, 맞네.
대박. 불만두랑 오리엔탈 드레스.
이게 무슨 조합이야?
근데 의외로 많지 않아요? 스크램블이랑 딸기잼 넣은 사람들.
왜냐면 그때는 우리가 그렇게 매일매일 배달 음식을 시킬 돈이 없었어.
맞아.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장을 보러 가면 계란이랑 딸기잼이랑 이런 걸 사니까.
블랙핑크가 그럴 때가 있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저희 바퀴벌레랑 같이 살았죠.
아, 바퀴벌레 진짜 죽어.
지네 진짜 심하고.
다 그렇죠.
것도 아니야. 컵에다가 다 넣어놓고 따랐어 했는데 친구 나왔잖아.
아, 근데 소름 돋았. 그때 그나마 brave one.
맞아. 얘가
It was me. It was me.
얘가 우리 다 안 가고 뒤에서 잘했어 LISA 이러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다음은요. 다음은요.
이 진이 다음은요.
우리 다 안 가. 우리 막 이렇게 했잖아. A4 용지 이렇게 넣어서.
나 벌레 나오는 거 진짜 너무 싫어.
사람들이 우리가 그 이사한 곳부터 공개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봐서, 맞아.
와, 우리 그 숙소는
다 힘들게 생활했죠.
제가 15살 때 왔으니까 지금 24살이니까 거의.
이 자리가 있기까지.
나는 맨 처음 회사 오고 한 달 있다가 바로 숙소 들어가서 그래서 숙소 쭉 산 거야. 너는 외국에서 왔으니까 바로 숙소 간 거고.
나도.
왜 그랬지? <laughs> 나 왜 그랬지?
후회해요?
어, 나 후회해 좀. 나 너무 힘들었어.
나는 그렇게 한다는 얘기도 안 듣고 들었어요. 딱 도착했는데 엄마 아빠 이제 갈게 했는데 내가 어딜 가?
아, 맞아.
너 이제 멤버들이랑 자고 지내야지.
너 내 옆 침대였잖아.
너 울었어?
나 그때 울었어.
울지, 어리잖아.
나 막 어디 가? 막
왜 또 울어?
맞아.
기억나. 그때 생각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왜 이래?
나
이만큼밖에 안 마셨는데.
이래서 저희가 술을 안 마셔요.
이래서 술을 안 마시는 거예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우리에게 힘든 시간이었어.
그런 걸로 우는 게 난 너무 생각해보면 되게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치.
우리 어렵지.
나도 엄청 울었는데 뭐.
맞아.
근데 그때 그 시간이 우리 넷이서 제일 끈끈해진 시간들이야.
맞아.
근데 우리 그 이야기는 빠뜨리면 안 되지 않아요? 연습생 때.
뭘?
나는 회사 처음 했을 때 전 제 인생에서 춤을 춰본 적이 없었어요. 딱 들어와서 언니가 제일 먼저 기본기 알려준 거 기억나죠?
진짜?
담당이었어요.
언니가
아, 진짜? 일단 기본기를 자기 알려주겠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진짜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맞아, 계속 막 처음 하는 거 이거 진짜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막 이러면서. 이게 뭐예요?
맞아, 기본기만 몇 개월 동안.
그때부터 막 빡세게 춤을 춰야 되는데 진짜 멘붕이 왔다가 LISA를 보면서 꿈을 키웠어요. LISA가 춤을 너무 잘 춰서 나는 꼭 LISA처럼 춤을 추고 싶다.
LISA는 언제나 잘하는 친구.
맞아, LISA는 잘했지. 지금도 잘하고.
감자쌤한테 너무 감사하면서도 너무 죄송스러운 게 나 진짜 처음에 너무 무서워했는데 감자쌤이 진짜 혹독하게 가르치셨잖아.
맞아.
너 그때 진짜 내가 막 감자쌤 이러니까 막 뭐?
맞아, 나도 맨날 감자쌤.
감자 선생님? 감자 선생님? 아, 누구? 막 왜 울어? 이래서 나 잘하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그 감자쌤이 그렇게 해주셔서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확 늘 수 있었던 것 같아.
포테이토
맞아요.
다행이다, 그치?
자고로 선생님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잡고 잡고. 누구는 누르고 누구는 그냥 가. 좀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우리끼리.
감자쌤.
나는 감자쌤한테 춤을 배운 게 되게 뿌듯해. 왜냐면 감자쌤 우리 마지막으로 배웠잖아.
이제 맞아, 우리가 마지막이었어. 근데 우리가 막 연습 뭐야, 감자쌤 나 안 겪어봤으면서 이런 말 할 수 있지.
감자쌤을 안 겪어봤으면 뭐.
아니 그거 기억나? 동대문 갔던 사람.
나.
동대문 우리 평가온 사람. 아, 너 없었구나.
나 동대문 안 갔다.
다른 팀이었나 봐. 그 뭐지? 우리 문빨 막 그거 맞아.
그리고 우리 그 놀이기구 탔잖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팬시 기억나요?
아, 그 재밌었어. 나 그런 거 너무 재밌었어.
나 팬시 재밌었어.
그건 우리 셋이. 아, 그거 재밌어 보였지?
너 어디서 태국 갔어?
아니야, 얘 다른 팀.
다른 팀이야.
재밌었던데.
팀이 이제 맨날 내시는 게 이거 이렇게도 나눠봤다 이렇게도 나눠봤다 하는데 남겨진 사람이 막 제발 제발 나도 데려가.
내가 막 계속 제발.
맞아.
아, 근데 그때는 우리 막 다 막 17, 18 막 이러니까 뭘만 해도 웃긴 거예요. 막 뭐 굴러가도 막.
우리 평가? 월말 평가가 제일 재밌는데.
내가 월말 평가가 제일 재밌었다고?
아니 그 중간 그 준비할 때.
아, 그때
좀 스트레스 좀 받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즐거운 시간 있었지 않았어요?
서로 있으면서 노래 같은 것도 같이 하고 막 그러세요? 본인 곡들 말고?
그죠, 그쵸. 네.
평가할 때는 저희 곡이 없었으니까. 막 예전에는 완전
거의 있는 노래 다 찾아보고 막
100곡은 넘게 했겠다.
맞아, 진짜.
그 price tag 이런 거.
아, 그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때마침 ROSE 기타가 뒤에 있네요.
힘든 시간이 원래 제일 기억에 많이 남죠.
어디?
어디요?
어디요? 어디?
있어요, 언니?
없어. 있다.
없대.
있다.
찾아?
찾아. 뭐 price tag?
이거 나 연습생 때 썼던 기타인데. 아직도 이것밖에 안 써요. 어쿠스틱.
아, 로제가 맞아. 기타 칠 줄 알죠.
매직 코드예요, 여튼. 좋죠.
이 기타 소리 너무 좋다.
맞아.
그러게 나 진짜 이거 오랜만에 치니까 더 좋네, 이 소리가.
내가 했어.
놀랬어.
<laughs>
Look to the left,
Everybody look to the right.
Can you feel that? Yeah. Paying with love tonight. It's not about the money, money, money. We don't need your money, money, money. We just wanna make the world dance. Forget about the
이 노래 진짜 좋았는데.
Ain't about the cha-ching, cha-ching, ain't about the no. The bling, the bling, wanna make the world dance. Forget about the price tag. 네, 다른 노래 껴봐봐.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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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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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야, 이 노래 블랙핑크 버전으로 나오면 왠지 괜찮을 것 같아요.
Lonely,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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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이 노래도 됐어.
없는데 초라한
맞는 코드.
내 위에 이 노래 불러요 tonight. 그대의 두 눈에
그 미소 뒤에 날 위해 감춰왔던
아픔이 보여요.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so right. 안녕이란 말은 never. 누가 뭐라 해도 날 그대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 하나이기에.
감사합니다.
어, 고양이다.
추억 속으로.
와, 진짜 추억 속으로 나.
이걸 밤새 했잖아.
그래서 우리 다 같이 5시까지 해가 뜨는데.
우리 막 우리 회사 노래도 다 했잖아 그때. 진짜 다 했어.
맨날 호주에서 집에서 혼자서 치다가 이렇게 친구들이 같이 해주니까 나 너무 행복했었어.
진짜 재밌었는데.
맞아.
네, 이런 시간을 가진 게 되게 좋은 것 서로에 대한
맞아, 맞아, 맞아.
그럼요.
알았어? 알았어?
부장을 잊지 말라고.
<laughs> 부장님. 결국 끝은 부장.
아, 근데 나는 진짜 멤버들이 다 그게 다시 하나로 이렇게 빛으로 보였으면 좋겠어. 잘해봅시다, 여러분.
네.
이거.
이게 막
악수하려 했어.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화이팅!
파이팅!
뭐야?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놔야 되지? 이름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건 JISOO, 이건 채영, 여기 JISOO 채영. 안녕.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리의 외모가 왜 이렇게 다른 세상 사람들인지.
<laughs> 다른 세상 사람들.
근데 게다가 내 메이크업은 막 엄청 세. 엄청. 외모는 그렇지 않지만.
나도야.
오. 인기가요. 음악 방송 촬영을 끝나고 언박싱을 하려고 사회 들렸습니다.
짠. 한 달 반 전에 저희가 만든 도자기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박.
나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어떻게?
힙선이?
어.
이런 거 있지 않아?
힙합 선인장. 재밌다.
그러면은 이 결과가 나오면은 또 그거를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
발전한.
나 빨리 열어보고 싶어.
네. 네, 언니부터 열어보십시오. 네.
인서트 이거 작품을 따주세요.
이거 엄청 예쁘게 찍어줄 거예요.
뜨드드드.
언니, 긴장돼, 나 지금 좀.
와.
언니, 마음에 들어. 어떡해?
네?
예뻐. 나 얘네 보고 싶어, 이거.
귀여워요. 짱이고.
이뻐, 언니.
물잔.
와! 대박!
Oh my god.
나 완전 금손 아니야? 이 정도면? 나.
예뻐.
자, 짜잔. 힙선이.
힙선아!
그래서 이거 야, 진짜 잘 만들어졌는데?
힙선이!
이렇게 해야지.
앞접시예요.
애보카도.
제 애보카도.
너 찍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예쁘다.
안 찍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도.
충격적이다. 언제부터?
아, 나 모르겠는데.
설마.
하나도 안 찍힌 것 같은데? 몰라. <laughs>
아, 몰라. 하나도 안 찍혔어.
어쩌지?
Why?
술이 땡긴다 갑자기.
아, 너무 웃겨.
갑자기 짠. 그 사건 없어. 그게 아니라 우리 지금 찍다가 중간에 꺼져갖고 다 꺼졌다고.
아, 진짜? 다시 찍는 거예요?
아니야, 다시는 못 찍을 것 같은데. 애매해.
다른 나라일까? 근데 이미 우리의 리액션을 다 써버렸어.
그래, 리액션이 힘든 거예요.
힙선! 언니 리액션 해줘.
넌 팬들. 와! 아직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이쁘다, 힙선이.
힙선이만 됐어.
색깔 완전 잘 칠했어.
그니까 이거 진짜 잘 칠해졌나 본 것 같아.
봐봐.
마음에 들어.
진짜 믿기지 않겠지만 밥그릇.
근데 이건 진짜 귀여워.
근데 난 이거는 조금 애매한 거 같아. 차라리 조금 높았으면 국접시로 썼을 텐데.
반찬 접시.
응, 반찬 접시 정도는 괜찮다.
김치 넣고.
그러면 엄마한테 줘야지. 엄마 거, 엄마 거.
이건 좀 성공했어.
나 이거 진짜.
우와.
이게 앞접시지. 부러워.
이거 하나 성공했습니다.
저희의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아이, 안녕. 또 왔어? 아, 귀여워.
고양이네, 고양이 맞네. 아, 너무 이쁘다.
너 너무 특이해. 어쩜 이래?
They I don't feel like doing anything, nothing at all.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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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at all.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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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at all.
고양이 너무 귀엽다. 고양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후. 진짜 다행입니다. 왜냐면 좀 많은 슬픈 얘기를 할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걱정을 막 했는데 다행히도, 아주 다행히도 잘 지나간 것 같아요. 또 다음 에피소드 기대하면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